안녕하세요. 부동산 상담 엑스퍼트 Realty Moon입니다. 내 집 마련 전략 전문가로서 주택 매매 계약, 임대차 계약의 체결 유지, 종료 절차와 주택 청약 요건 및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전세대출, 신용대출 등 실행 요건과 대출 규제 사항을 설명드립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서울특별시청 상가임대차 상담센터에서 발간한 상가임대차 상담사례집 주요 질의 응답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 주제로 임대차 기간 관련한 상담 사례입니다. 임대차 계약에서 개별 사건마다 다르게 해석될 수 있으며 소송 관련 증빙 자료로 제출할 수 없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질문 일. 재계약하면 다시 십 년이 보장되나요? 현점포에 이천십육 년 일월 처음 입점하여 문방구를 운영하는 임차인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까지 임대료 증감 없이 묵시적으로 임대차 계약이 갱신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뀐 건물주와 이천십구 년 일월에 월세를 인상하면서 계약서를 새로 작성하였습니다. 이때 임대차 계약을 다시 체결한 날부터 새롭게 십 년간 보장받을 수 있는지요? 답변. 임대인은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 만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사이에 계약갱신을 요구할 경우 임대인은 최초의 임대차 기간을 포함하여 십 년 이내에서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합니다. 임차인이 십 년간 행사할 수 있는 계약갱신 요구권은 상가 건물이 매매, 상속, 증여 등의 사유로 건물주가 바뀌더라도 최초 입점할 당시부터를 기준으로 합니다. 답변을 정리하면요. 임대료를 인상하면서 재계약을 했어도 계약갱신과 관련한 별도의 약정이 없다면 임차인은 새롭게 십 년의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는 없는데, 이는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제십 조 제이 항에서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은 최초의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십 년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만 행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질문 이. 영업한 지 일 년 만에 임대인이 가게를 비우라고 합니다. 어떻게 대응하나요? 상담 요지. 작년 십일월 권리금을 지급하고 가게를 인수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일 년도 채 지나지 않아 건물이 매매되었고 새 임대인은 건물을 철거하고 재건축한다고 통보해 왔습니다. 새 임대인이 내년 오월까지 가게를 비울 것을 요구하는데 그냥 나가야 하나요? 답변. 임차인은 계약 갱신 요구권을 행사함으로써 십 년간 임대인의 의사와 무관하게 영업할 수 있습니다. 임대인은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 공사시기 및 소요기간 등을 포함한 철거 또는 재건축 계획을 임차인에게 구체적으로 고지하고 그 계획에 따르는 경우나 다른 법령에 따라 철거 또는 재건축이 이루어지는 경우 등에만 제한적으로 임차인의 계약 갱신 요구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새 임대인의 명도 요구는 일방적인 주장으로 보입니다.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임차인은 계약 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임차 건물의 양수인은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보므로 새 임대인과 갱신 계약을 체결할 시점에 가서 공사 시기 및 소요기간 등 포함한 철거 또는 재건축 계획을 구체적으로 고지한 경우 등에만 새 임대인이 그 다음 갱신을 거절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질문 삼. 임대차 기간을 일 년으로 약정할 때 임대차 만료일은 언제인가요? 상담 요지. 이천십육 년 시월 십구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십일월 십구일 잔금일에 입주하면서 임대차 기간은 임대차 종료일을 명기하지 않고 일 년 즉 십이 개월로 약정하였습니다. 그럼 임대차 만료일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구일인가요? 아니면 십일월 십팔일인가요? 답변. 임대차 기간의 기산일에 대하여는 일반적으로 민법 제백오십칠 조에 따라 해석합니다. 임대차 기간을 일, 주, 월 또는 연으로 정한 때에는 초일을 포함하지 아니하지만 그 기간이 오전 영 시부터 시작하는 경우에는 초일을 포함합니다. 기산일이란 일정한 동안 즉 기간의 날수를 계산할 때 첫날로 잡는 날을 말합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십구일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서 십일월 십구일 잔금일에 입주하고 기간은 일 년으로 약정하였다면 잔금 지급 및 입주와 관계없이 임대차 기간은 초일인 십일월 십구일부터 시작됩니다. 당사자는 십일월 십구일에 잔금을 지급하기로 약정하였으므로 임차인은 십일월 십구일 오전 영 시부터 임차물을 사용, 수익할 수 있습니다. 즉 당사자의 약정으로 잔금 지급과 임차물 인도일을 정하였다면 당일 오전 영 시부터 입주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임대차 기간 일 년은 민법 제백육십 조 제이 항에 따라 그 기산일의 전일까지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구일부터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팔일까지입니다. 정확한 임대차 기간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구일 오전 영 시부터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팔일 밤 열두 시까지입니다. 질문 사. 환산보증금 초과 임대차에서 묵시적 갱신되면 십 년 갱신 요구권이 없습니까? 상담 요지. 저는 홍대 입구에서 보증금 팔천만 원 월세 구백만 원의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초 이 년 계약으로 약정하고 임대차 만기일에 아무 말 없이 경과하였는데 최근에 임대인이 바뀌면서 육 개월 후에 점포를 비워달라고 합니다. 저는 십 년 갱신 요구할 수 있는 것 아닌가요? 답변. 환산보증금이 일정 금액 사올은 구억 원 초과하는 임대차에서 묵시적 갱신이 되면 민법의 적용을 받습니다. 보증금 팔천만 원, 월세 구백만 원은 환산금액 구억 팔천만 원으로서 임대인이 임대차 계약 해지를 통고하고 육 개월 지나면 해지 효력이 발생합니다. 환산보증금 초과 임대차에서 임차인이 십 년을 보장받기 위해서는 임대차 만료일 일 개월 전까지 계약 갱신 요구권을 행사해야 합니다.
질문 오. 환산보증금 구억 원 이하 임대차에서 십 년 이후에도 묵시적 갱신이 적용됩니까? 상담 요지. 서울에서 환산보증금 구억 원 이하 임차인입니다. 이 가게 들어온 지 십일 년이 지났는데 임대인이 건물을 팔았다고 하면서 삼 개월 이내에 비워달라고 합니다. 자동 연장되면 일 년씩 연장된다고 하던데요. 그러면 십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주인은 일 년 자동 연장 안 된다고 합니다. 묵시적 갱신은 갱신 거절의 통지 또는 조건 변경의 통지를 하지 않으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된 때에 임대차의 갱신을 간주하는 것이며, 임차인의 계약 갱신 요구권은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사이에 계약의 갱신을 요구하면 그 단서에서 정하는 사유가 없는 한 임대인이 그 갱신을 거절할 수 없는 것을 내용으로 하는 것입니다. 최초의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십 년을 초과했더라도 상가임대차의 묵시적 갱신은 일 년 단위로 연장됩니다. 그러므로 위 사안에서 묵시적으로 갱신된 계약 기간은 임대차 만료일 기준으로 산정하므로 약 십 개월 후에 임대차가 만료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시 상가임대차 상담 사례 집중 임대차 기간에 대한 주요 질의응답 다섯 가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나머지 임대차 기간 관련 질의응답 사례가 궁금하시거나 상가 건물 임대차 관련 다른 주제에 대한 주요 상담 사례를 찾으시거나 또는 일 대일 상담을 원하시면 네이버 엑스퍼트 홈화면이나 유튜브에서 리얼티 또는 Realty Moon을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